폐가 너무 좋다.
저희 타워 팰리스 view여가지고.
아, 저게 그 타워 팰리스구나.
네, 그 유명한 타워 팰리스예요.
오, 오.
아, 이거 그림, 그 제 친구 전 여친이 준 그림인데요.
이건 매기는 것 같은데. <laughs> 안녕하세요. 여긴 지금 굉장히 유명한 아파트입니다. 그 대치동, 개포동 쪽이고요. 성인분들이라면 많이 아실 더 H 자이개포 뭐 거기입니다. 조경이 무슨 카페거리 같아요. 보여드릴게요. 아, 저런 데가 있고 저 나무 보이세요? 나무가? 나무가 너무 커. 와. 일단은 간단하게 자기소개 한 분씩 부탁드릴게요.
네.
아, 네, 안녕하세요. 저는 33살 유치원 교사로 근무하고 있는 사람입니다.
90년생 동갑이네요.
네, 맞아요. 에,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도 90년생이고요. 네, 회사에서 구매 업무를 하고 있는 직장인입니다. 네.
우리 셋 다 동갑이네요?
맞아요.
에,
와. 그래서 지금 여기는 강남 삼성역 근처입니다. 두 분이 동갑이면은 어떻게 만나셨어요?
소개팅으로 만났어요.
아, 소개팅으로?
네.
예,
근데 사실 저희는 막 소개팅이라는 게 저기 학교 후배가 저 다이렉트로 주선자가 해준 분이고 그 친구는 이제 와이프랑 완전 절친이어가지고 아,
네, 맞아요.
그럼 두 분 다 되게 어떻게 보면 꽤나 가까운 사이인데
네. 맞아요.
예, 예.
네.
난 부담될 것 같아.
맞아요. 네.
내가 만약에 그런 거 들어와도.
아니, 예.
음.
제 이상형을 제 절친이니까 너무 잘 알잖아요.
아,
그러니까 이제 대학교에서 내 이상형이 있다. 이래서 <laughs> 이제 소개를 시켜주려고 했는데 이제 이 친구는 부담스러운 거예요.
네.
한 두 번인가 거절한 걸로 알고 있어요.
맞아요.
한 번 물어보고 또 1년 있다 물어보고 이러다가
네.
아, 삼고초려. 아, 삼고초려에서 만나?
갑자기 좀 있어 보이네요, 제가.
<laughs> 살짝 우위에?
<laughs> 좀 우쭐해졌어요, 지금.
<laughs> 모두나 걱정하는 그 걱정 있잖아요.
네.
친한 사람이 해주면은 안 되면 어떡하지? 사실 그것 때문에 만나게 되신 거
어,
맞아요.
아닙니까?
네, 맞아요.
<laughs> 맞아.
맞아요. 근데
어, 어,
아, 그래요?
진짜로 저희 때는 소개팅 하면은 남자가 세 번 안에 고백을 안 하면 끝난 거다
끝난 거다.
음,
이런 말이 있었어요. 이 친구도 부담이 되니까 세 번째에 고백을 하더라고요.
부담이 되니까. <laughs> 네, 좋아요. 네.
음, 음,
그래서 사귀면서 더 많이 알아간 것 같아요.
아,
근데 만날수록 더 좋아가지고.
음,
그래서 이제 결혼까지 골인하게 된 것 같은데 몇 년 차신가요?
예.
음.
이제 5년 차요.
오래된 28에 하셨어요?
오, 네, 맞아요.
엄청 왜 그렇게 일찍 하셨어요?
27살 때 내년에 같이 여행 가는 계획을 짜고 있었어요. 28 되는 해 가을에 완전 긴 추석 연휴가 껴가지고 한 열흘 정도 여행 갈 수 있는 시점이
아, 네네.
아,
네.
있었거든요. 그래서 아, 우리 그럼 이거 이때 우리 어디 여행 갈까 막 이런 얘기를 하고 있었는데
저희 집이 엄청 어머님 아버님이 되게 보수적이어가지고 예, 여행도 진짜 어려운 집이거든요.
아, 보수파? 네네네.
근데 이제 반대로 엄청 개방적인 집안이어서 제주도는 막 거짓말 치고 갔다 오고 막 이제 이런 식으로
네.
음,
몇 번 했는데 그럴 때마다 계속 약간 거짓말을 하거나 아니면 이렇게 엄마를 설득해서 가는 게 너무 힘든 거예요.
음.
그래서 편하게 빨리 그냥 다니고 싶고.
아, 그래서 그냥
예.
음, 음,
결혼하면서 어쨌든 이제 자유롭게 다닐 수가
예, 예, 예.
음.
있으니까.
아, 그리고 엄마 아빠가 보수적이다 보니까 제가 취직하자마자부터 이제 결혼 얘기를 계속했어요.
아, 행복하십니까?
예.
당연하죠. 예. 근데 저희는 조금 케이스가 저희가 연애를 한 6년 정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5년을 결혼 생활을 한 거니까 저희 주변에 이제 지금 막 결혼을 준비하는 친구들하고는 좀 사실 계가 살짝 다르다고 해야 될까요? 예, 뭐.
음.
음.
<clears throat> 너무 어릴 때부터 만나서 결혼하면은 뭔가 아, 좀 아쉽지 않나?
예.
다른 사람도 이 생각을 할 수도 있잖아요.
아. 어. 어, 네네.
그러니까 좀, 아, 그래요?
아니, 근데 전혀 저는, 예.
저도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요.
예.
예.
그래서 <laughs> 너무 좋아요.
어.
어때요? 이제 이족에 산다니까 뭔가 특징 같은 게 있나요?
저희는 매매도 아니고 전세도 아니고 여기는 이제 뭐 행복주택이라고 해서 정부에서 해주는 그런 복지 혜택 같은 거라는 걸 먼저 밝혀야 될 것 같고, 여기 산다 그러면 사람들의 시선이 일단 <laughs> 뭐 회사에서도 뭐 어디 사니 하면 아 뭐 대치동 쪽 밑에 어디 삽니다 이제 얘기가 나오다 보면 갑자기 저를 보는 시선이 달라지는 거예요.
음. 어.
나는 전혀 상관이 없는데.
오? 어, 와.
예. 그다음에 이 동네 자체는 정말 살기 좋아요.
음.
어, 그래요?
예, 교통편으로 어디든 가기도 좋고, 그 다음에 확실히 좀 동네가 사시는 분들이 좀, 그러니까, 예, 금전적으로 여유가 있는 분들이 있다 보니까 환경 자체도 정말 괜찮고, 그리고 다 여기 중간에 중간에 공원이라든지 녹지가
아직 금전적으로 여유가 있으니까. 네네. 음.
어, 맞아.
정말 잘 돼 있어가지고
공원이 진짜.
아파트 안에?
아파트 안도 조경도 예쁜데 그
안도 있고,
음.
주변으로 공원이 꽤 많아요.
음.
오.
그리고 앞으로 또 양재천 이어지고 하니까.
네, 아, 그리고 대모산이 가까워서 그 산 밑에도 이렇게 숲체험장?
아.
수목원처럼 이렇게 되어 있는 것도 있고.
어, 와, 되게 엄청 뭔가 번화가고 빌딩 숲이다라고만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그렇지가 않군요.
아,
오히려 되게 자연 친화적인
음,
맞아요.
동네군요.
네.
오. 참 조금 이런 거 아쉽다 이런 거 있나요? 이 동네?
뭐 식당가라든지 아니면 디저트 카페 이런 건 좀 부실해요.
배달도 전에 살던 데보다 훨씬 안 되는 게 더 많고. 음,
아, 그럼 여기는 어느 정도 금액이 나갑니까?
여기는 보증금 2억 9천에 월세를 13만 원 정도?
2억 9천에 13만 원.
네. 이게 max로 했을 때.
몇 평 정도 되는 공간이죠?
여기가 44제곱이거든요. 전부 다 해가지고.
네네. 그러니까 공급 면적이 네네.
그러면은 한 13평 정도?
13평 정도, 공급 면적이 그 정도 되는 공간에서 좀 이제 집을 찍어보면서 얘기를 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10, 네.
현관이고 설정.
예, 이쪽은 이제 제 신발하고 잡장.
아, 축구를 좋아하시네요?
아, 네, 좋아요. 예.
오, 그럼 매 주말마다 이제 조기 축구 뛰시는?
근데 거의 뭐 한 달에 한 번 정도 갈까?
아, 그 정도?
<laughs> 좋아만 하는, 예.
아, 오케이, 오케이.
예. 잡동사니 넣는 데랑 와이프 신발이 <laughs> 없어요.
근데 되게 뭐가 없으시네요?
네, 맞아요.
두 분이 있으면 보통 뭐 하십니까? 이제 사실은 특별하게 뭐 갈 때도 다 가봤지 막 그런 거 있을 것 같아요.
맞아.
어,
네.
연애도 1, 2년 하면은 다 가보니까.
어.
에,
라이프 스타일이라고 해야 되나요? 그게 완전 생활 패턴이 달라가지고 와이프는 예를 들면 늦잠을 자는 스타일이고 저는 한 새벽 6시에 일어나서 막 혼자 사부작 대다가 와이프가 일어날 때쯤 되면은 잠시 서로 저는 그때 또
음, 음. 낮잠을 자요.
아,
자요.
되게 독립적이다.
네, 그래가지고 24시간 함께 하는 게 아니라 한 6시간 정도 함께 하는?
예.
그러니까 좀 동거인의 느낌?
어, 그렇게도 볼 수 있겠다.
<laughs> 룸메이트 정도?
예.
예.
그러니까,
여기가 지금 방,
네.
네, 맞아요.
화장실, 그리고 저희가 아까 촬영했던 거실과 주방이 있는.
아,
주셔서 말씀 주시면 될 것 같은데, 여기는 뭐 하는 공간입니까?
아, 네.
이제 작업하시는.
맞아요. 그래서 여기는 뭐 공부하거나 할 때 여기서 이제 사용을 하고요.
네네.
뭐 와이프 화장대 있고 그냥 옷만 있는.
음.
예.
아, 그러면은 방이 두 개라고 하셨으니까 하나가 침실이고 하나가 이제 이렇게
네, 맞아요.
네, 예.
아.
쓰는.
근데 여기를 이제 시스템 행거로 사실 할까를 엄청 고민을 했었는데, 아, 그러면은 막 너무 답답할 것 같아가지고.
네네. 행거? 뭐 이제 붙박이장 뭐 이런 게 있으면은 예를 들면은 이제 집을 좀 뜯거나 고쳐도 상관이 없나요?
음. 아마도 이제 나갈 때 조금씩 조금씩의 그 마이너스 차감은 하겠죠.
음.
예, 뭐
아,
음.
손실을 한다거나 이렇게 했으면 하는데,
네네.
맞아.
뭐 어차피 시스템 행거는 근데 뭐 사실 전혀 피해가 안 가게끔 할 수 있는 거니까, 예, 상관없을 것 같아요.
네네. 아, 그렇게 있나? 여기
네, 이렇게. 예, 예.
음,
옷들 이제 들어가 있습니다. 그럼 여기는 사실은 긴 시간을 보낸다기보다는 뭐 필요한 것만 꺼내서 쓰고,
맞아요.
네.
연애 6년 결혼 5년이면은 비슷한 시간을 이제 결혼했을 때와 아니었을 때 이제 만나신 거지
네. 음.
아, 네.
않습니까? 그러면은 결혼하고 나서 좀 많이 바뀌는 게 있나요?
별로 없는 것 같아요.
진짜 똑같아요, 저희는.
<laughs> 저희 너무 오랫동안 연애를 해서.
아, 큰 차이가 없다.
네.
네, 더 좋아졌어요. 더 편안하고. 그러니까 그 전에는 남이잖아요, 어쨌든.
음. 아, 그쵸, 그쵸.
그래서 막 이렇게 꾸미고 만나고, 그 살짝 긴장된 상태에서 만나는 거잖아요, 어쨌든.
네네.
그런데 지금은 그냥 아예 일상을 공유하는 그냥 가족이 되니까 더 편안하고, 지금은 그냥 같이 쉬는 그런.
맞아. 아, 그럼 사람 뭐 이런 느낌보다는 그냥 정말 가족의 일원이 되는 게 좀 달라지는 그 정도군요.
예, 예.
이 사람이 없으면 안 되지. 저한테 어떻게 보면 전부가 된 거라고 해야 될까?
어, 맞아, 맞아.
그래가지고 정말 너무 좋아요. 네, 결혼 바이럴입니다. <laughs> 네, 결혼 바이럴.
좋다. 아, 오케이. 여기 좀
예,
네,
열어볼게요.
예,
열어보셔도 돼요.
근데 두 분 다 그렇게 뭔가 짐이라고 해야 될까?
네.
옷이라고 해야 될까? 이런 게 많이 없네요.
아, 이게 그래서 침실에 가면은 여기도 옷장이 하나 좀 더 있긴 하거든요.
네네.
그래서 여기는 뭐 예를 들면 여름 옷이라든지 좀 얇은 거 놓고
아.
그러니까 지금 철에 입을 옷들을 이쪽으로 빼놓고 철이 지나면 저쪽으로 빼고 이렇게 옮겨가면서.
겨울 쪽으로 옮겨놓는. 예.
아.
이거 그림, 그 제 친구 전 여친이 준 그림인데요.
이건 매기는 것 같은데?
그래서 아, 지금 저랑도 친구여가지고 아직도 우리 집에 잘 있다라는 거 한번 나중에 보여주고 싶어서.
아니, 근데 그 전 여친도 친구예요. 의심을 하더라고요. 버렸을 거라고.
예,
아, 아직 있다.
그래서 네.
아직 있다. 그래서
<laughs> 여기가 화장실인 거죠?
네.
네.
여기까지가 문일 줄 알았는데
아,
아,
여기는 다 열리는데
네.
아, 그러네?
우리도 처음 알았어.
응.
오.
와.
층고를 좀 높게 보이고 싶어갖고 문을
음, 음.
음.
저렇게 만들어 놓은 것 같아요.
아,
어.
저희 이제 생각에는.
그럴 수 있겠다. 응.
이게 너무 아까 너무 귀여웠어. 뭐랄까 되게 직관적이지 않아요? 나 이런 거 귀여워.
아, 그림이 있어서.
네.
네, 여기 왜냐면 샤워 끄면은 샤워 꺼지고 이게 화장실이 하나면은 이제 좀 뭔가 두 분이서 사실 때 뭔가 불편하거나 좀 이런 것도 있나요?
샤워부스, 맞아요. 음. 아, 사실 많이 불편하죠. 저는 화장실은 두 개가 반드시 있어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음, 음,
아, 인당 하나?
네. 근데 뭐 사실 둘이 쓰는 거는 괜찮은데, 예를 들면 뭐 손님 왔을 때 보여주기 싫은 물건들이 사실 있을 수 있잖아요.
아, 그쵸.
좀 그런 것들 때문에 좀 아쉬운 것 같아요.
음.
아, 그래서 이건 뭐예요?
네. 아, 그거 워터픽.
아, 워터픽.
아,
근데 이거는 약간 치간 칫솔처럼 이렇게 이가 있고 이가 있으면 요거 사이에다가 아니, 이게 아니 이게 이하고 이 사이에다가 이렇게 꾹 누르면은 대면은 이렇게 물이 소량씩 나와서
이렇게 했구나. 네. 이라서 이거 하는 거예요? <laughs> 오, 좋은데? <laughs> 네. 아,
음.
그런 원리로 해서 물을 되게 조금 써요.
이게 사라락 열면은 이 앞에가 너무 좋다.
제 타워 팰리스 view여가지고, 네.
아, 저게 그 타워
아, 네,
그 유명한 타워
팰리스구나.
맞아요.
팰리스예요.
오, 오,
네. 다시 저기 사시는 분들이랑 같은 세계관을 공유하는 것처럼.
오, 그렇구나.
<laughs> 음.
사실은 그렇게 높은 층이 아닌데도
음.
음.
불구하고 이런 게 너무 좋네요.
하나만 해요, 하나만.
하나만, 하나.
하나만 좁히는 스타일이어서.
아, 좋다.
<laughs> 하나, 하나, 하나.
와, 이게 너무 좋다.
하나.
생각보다 좀 아쉬운 점이 새들이 똥을 싸고 가거든요.